실력자 루나. 이번 프로그램에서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제대로 된 먹방으로 시청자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루나는 68년 전통의 순댓국집 딸로 자타공인 순대 전문가라고 하네요. 타고난 미각을 자랑하는 루나를 소개합니다. 네, 먼저 왼쪽에 루나 씨. 먼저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빨간 의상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오른쪽 기자님들 보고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루나 씨. 네, 성민처럼 상큼한 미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차오루입니다. 네. 그녀가 말을 시작할 때 모두 배꼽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마성의 예능 감각을 자랑하고 있는 차오루입니다. 차오루는 이번 프로그램에서 솔직한 입담만큼 내숭 없는 입맛으로 한국 사람도 도전하기 어려운 식재료를 솔선수범해 맛보는 역할을 한다는데요. 넘치는 예능감은 두말할 것 없습니다. 오늘도 톡톡 튀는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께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왼쪽 기자님, 네, 오른쪽 기자님도. 네, 다음은 허영지 씨입니다. 네, 식식한 소녀들에서 긍정 에너지를 마음껏 내뿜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주변까지 밝게 만드는 허영지입니다. 귀여운 외모와 달리 닭 목뼈까지 씹어먹는 반전 식성녀라고 알려져 프로그램의 히든카드로 기대가 높습니다. 기자님들을 위한 다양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계신 기자님.
네, 오른쪽 기자님들께 포즈 부탁드립니다.
너의 빈틈을
네, 정면 바라보실게요.
네가 눈 깜빡할 사이 네 맘에 꽂혀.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박보람 씨입니다. 32kg 감량은 잊어라. 촬영 때마다 밥 두 공기씩을 싹싹 비워서 제작진이 놀라게 했다는 박보람 씨인데요. 식성은 철저한 육식, 체중계를 들고 다니면서 다이어트와 먹방 사이에서 갈등하는 그녀의 눈물겨운 활약을 기대해 주십시오. 네, 먼저 왼쪽에 계시는 기자님들께 포즈 부탁드립니다.
만나자면 무조건 난 오케이.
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포즈 부탁드립니다.
내 마음 오싹달싹 못하게 더 붙들어 놔.
네, 정면 부탁드릴게요.
굳어버린 날 또 막 녹여놔. 내 마음 살랑살랑거리게 더 흔들어놔.
감사합니다. 다음 GIANTPINK. 네, 걸크러쉬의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는 분입니다. 하지만 실제 성격은 애교 만점이라고 하고요. 식성은 아재 입맛이라고 하는데요. 의욕 충만한 자이언트핑크를 소개드립니다.
Yeah. 첫판에 가위바위보. 내가 왜 넌
네, 먼저 오른쪽 기자님들께 포즈 부탁드릴게요.
했다고 말하는 애 새끼들은 전해두고 내랑 지금 die die 또.
네, 빨간 의상이 정말 멋있으십니다.
애들이 아무리 날려도 무리야. 눈이 갈려도 너와 나의 차이.
왼쪽 기자님들께 포즈 부탁드립니다.
그 뭐든 상관없이 유지시키 포커페이스. 내가 싹 다 먹을라니까 다 먹고 돼. 나의 AKA already 준비된 recipe. Come to it, sit on my table. 네가 뭐는지 난 보여 나의 patio. 너는 뭐래도 지지 어차피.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자, 다음은 다섯 소녀들을 이끌고 전국 방방곡곡을 누릴 MC 정준하 씨 먼저 포토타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넘버원 먹방의 제왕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닌 정준하 씨입니다. 푸드 백과사전, 맛집 인간 내비게이션, 위대한 기자. 이번에는 프로 집방러에 도전합니다. 네, 왼쪽 기자님들 보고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을 다 뺐다고 감히 말할 수 있을까? 우린 노비도 백성도 아닌 국민, 원만한 삶을 살고픈 게 꿈이.
오른쪽 기자님들.
직장인
감사합니다. 네, 다음 정진운 씨. 씩씩한 기미상궁 정진운 씨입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특이한 음식에도 도전하고자 하는 의욕이 강하다고 하는데요. 식용 벌레부터 비둘기까지 별별 음식을 다 접수했다는 기미진운의 활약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나의 비트에 넌 몸을 흔들고 있겠지. 아니 저 노래를 올리겠지. 볼륨을 올릴 때까지.
네, 정진운 씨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다섯 소녀분들 함께 무대 위에 올라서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섯 소녀분들 먼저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씩씩한 소녀에서는 말 그대로 씩씩한 다섯 소녀로 나올 예정인데요. 아름다운 미모를 뽐내는 어여쁜 포즈 기자님들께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왼쪽 기자님들 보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무대가 네, 오른쪽 보시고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 보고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화이팅 한번. 네, 다 같이 화이팅. 네, 두 MC분 함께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식한 소녀들 찰떡 궁합 핫케미를 과시할 수 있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씩 내게 빠지는 널 너도 느낄 수 있겠지. 네 몸이 가벼워지는 걸 너도 느낄 수 있겠지.
네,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은 지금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어서 간담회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Q&A 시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준하 씨가 조금 도와주실 예정이고요. 네, 질문이 있으신 기자분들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직원분들께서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자 세팅 시간이 잠시 필요해서요. 양해 부탁드립니다.